안녕하세요. 서울대 영어과외입니다. 고3 6월 모의고사 24번 문제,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 고르는 문제인데 단어가 약간 좀 어렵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단어는 외우면 되는 거니까 저희는 구문 분석하면서 차근차근 내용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Although cognitive and neuropsychological approaches emphasize the losses with age that might impair social perception, motivational theories indicate that there may be some gains or qualitative changes. 자, 이렇게 뭔가 문장이 길면 쉼표나 이런 뭐 접속사 같은 친구들로 문장이 어떻게 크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지금 although 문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문장 나오니까 이렇게 끊어서 한번 봐줄게요. 자, 인식의 그리고 신경심리학적인 접근 방법이요. 나이에 따라 드는 어떤 상실 이런 걸 강조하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근데 이런 loss, 상실이라는 건 뭐냐면 사회적인 지각 능력 이런 걸 아마 해칠 수도 있는 그런 상실이라는 거예요. 근데 어떤 동기적인 이론, 동기 이론이라고 그냥 해석을 해볼게요. 동기 이론은요, 뭘 암시하냐면, 자, that 이하를 암시하는데 거기에는 몇몇 어떤 이점, 이득이나 혹은 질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다. 이런 거를 암시한다고 해요. 자, cognitive 하면 인식에 neuropsychological이니까 neuro 하면 저희가 보통 신경 이런 거랑 연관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뇌에서 뉴런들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런 거고 psychological 하면은 심리학적 해가지고 두 단어가 합쳐진 거라고 보시면 되고 impair 하면은 해치다, perception 하면 지각, motivational 동기적인. 지금 이 단어 빼고는요, 얘네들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주격관계대명사 that절로 이 loss를 꾸며주고 있죠. 자, 다시 말해서요. 저희가 나이가 들면서 뭔가 기억력도 안 좋아진다거나 뭔가 잃는 게 많아진다고 하잖아요. 노인이 되어갈수록. 뭐 특히나 또 사회적인 지각 능력이 떨어지고 이런다고 보는 그런 인식이나 시각이 많은데요. 동기로는요. 근데 이런 게 뭔가 어떤 이득, 플러스가 되는 게 있다. 질적인 어떤 변화가 있다. 이런 거를 암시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건 아이고, 너무 두껍네요. 위의 내용이 그러니까 어떤 social perception 이런 거를 해친다는 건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사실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런 게 어떤 질적인 변화나 어떤 이득을 취할 수 있다라는 게 이 글의 어떤 포인트겠죠. Charles and Carstensen review a considerable body of evidence indicating that as people get older, they tend to prioritize close social relationships, focus more on achieving emotional well-being, and attend more to positive emotional information while ignoring negative information. 자, 엄청 길죠? 하지만 구성은 사실 되게 간단해요. 우선 이 evidence까지 끊어서 보면 찰스랑 칼스텐슨이라는 사람이요. 상당한 양의 증거들을 검토를 했다고 합니다. 자, a body of 하면은 그냥 어떤 덩어리, 양 이런 걸 생각을 하시면 되고 considerable 하면 상당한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considerate라는 형용사랑 비교를 해서 외워주시면 좋아요. 자, 근데 어떤 증거들이냐면은요. indicating 뭐를 암시하고 가리키는 그런 증거들이냐면 that 이하를 가리킨다고 하는데 지금 현재 분사로 마치 능동의 의미를 갖는 형용사처럼 evidence 수식을 해주고 있죠. 자, 그리고 이 that 안에 또 문장들이 나오니까 그 문장들을 쪼개볼게요. 자, as 뭐뭐함에 따라 사람들이 나이가 듦에 따라서 그들은 1번, 2번, 3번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라는 거죠. 자, 1번 뭐예요? 사회적인 관계, 좀 더 가까운 친밀한 사회적인 관계에 우선순위를 두고요. 그리고 정서적인 웰빙을 성취하는 것에 더 중점을 두고요. 그리고 negative information, 뭔가 부정적인 정보는 무시하면서 긍정적인 정서적인 정보를 더 많은 주의를 기울이는 거, 이러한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tend to 다음에 이 1, 2, 3 세 개가 나란히 걸리는 거 보실 수 있고 attend 하면은 뭐 다니다, 참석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저희가 attention 하면은 주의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주의를 기울이다 라는 뜻도 있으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의 while은 뭐뭐 하면서, 뭐뭐 하는 반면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뭐뭐 하는 동안에 라고도 해석을 해주셔도 사실 무방하고요. 자, 여기서는 지금 원래는 they ignore negative information, while they ignore negative information 이런 문장이었는데 지금 접속사는 살려줬고 they라는 주어는 생략을 해줬고 능동의 의미를 갖는 형용사, 형용사가 아니죠. 현재 분사로 이렇게 써주면서 분사구문 짧게 나왔구나. 그냥 나 편한 대로 뭐뭐 하면서 혹은 뭐뭐 하는 동안에, 반면에 이렇게 그냥 알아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어떻게 해석을 해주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These changing motivational goals in old age have implications for attention to and processing of social cues from the environment. 자, 이러한 변화하는 동기적인 목표는요. 근데 나이 든 사람, 그 나이, old age, 늙은 나이라고 해야 될까요? 갑자기 한글이 좀 이상하게 나오네요. 아무튼 그렇게 나이 든 사람들의 어떤 동기적인 목표가 변화했다는 거죠. 근데 이거는 뭘 암시를 하냐면 attention to 어떤 것에 대한 주의 집중, 관심, 그리고 processing of 무엇, 어떤 사회적 신호에 대한 process 하면은 Process. 한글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이러기도 쉽지 않은데. 가공하다, 처리하다, 맞아요. 그런 사회적인 신호를 가공하고 그것에 대해 주의 집중하는 데에 대한 어떠한 암시, 영향을 알려준대요. 환경으로부터 온 영향이요. 자, 지금 말이 조금 복잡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뉘앙스만 알아가면, 자, 이렇게 어떤 이런 변화가 나이가 들면서 일어나는데 이런 것의 목표는요. 뭐에 대한 영향을 알려주냐면 우리가 환경으로부터 오는 사회적 신호에 어떤 주의 집중 관심이나 그것에 대한 처리가 달라졌구나, 이런 거를 암시를 한다는 거예요. Social cue 하면은 사회적 신호라는 뜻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일지 좀 더 뒤에서 설명이 나오겠죠. 그리고 이 attention to 다음에는 원래 이 social cues가 들어갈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생략이 됐다. 뒤에 어차피 나오니까 반복되는 거 생략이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Of particular importance in considering emotional changes in old age is the presence of a positivity bias. 자, of importance 하고 이렇게 of 다음에 명사형이 나오면 형용사처럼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자, 특히 중요한 거 뭐예요? 어디에서 중요한 거? 그 old age, 늙은 나이에서 정서적인 감정적인 변화를 고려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거, 특히 중요한 것은요, 뭐냐면 자, positivity bias, 어떤 긍정 편향의 존재입니다. 저희는 지금 사실 이렇게 제가 좀 의역을 해서 번역을 했지만 사실은 얘가 동사고 얘가 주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얘가 그냥 형용사처럼 나오는 거고요. 근데 얘가 지금 도치를 해준 거예요. 도치를 하는 이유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예전에 강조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 이거를 지금 얘기를 하고 싶어서 도치를 그냥 한 거고 해석은 그냥 제가 해드린 대로 이렇게 쭉 해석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자, 아무튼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positivity bias가 있구나, 이런 거를 좀 주목해서 봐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나이가 들고 나서 어떤 감정적, 정서적 변화를 고려를 할 때요. 자, 다시 말해서 이게 뭐냐면요. 부연 설명을 해주는 거죠. A tendency to notice, attend to, and remember more positive compared to negative information. 자, 이런 긍정 편향이라는 게 뭐냐? 즉, 다시 말해서 어떤 경향성인데요. 부정적인 정보에 비해서 그거와 비교해 봤을 때 더 많은 긍정적인 정보를 기억하고 거기에 더 주의를 기울이고 또 그걸 더 알아차리는 그런 경향성이라는 거예요. 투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으로 지금 notice, attend to, and remember 이 세 개의 동사가 걸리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아, 이 긍정 편향이라는 게 이걸 더 많이 기억하는 거구나. negative information에 비해서 라는 거고 The role of life experience in social skills also indicates that older adults might show gains in some aspects of social perception.
자, 사회적인 스킬에 있어서 삶의 경험의 역할이요. 또한 뭘 암시하냐면 나이가 더 든 어른들이 자, 어떤 이득, gain, 이점을 보여줄 수 있대요. 어떤 양상에 있어서요? 사회적인 지각의 양상에 있어서요. 자, 지금 계속 얘기를 하는 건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나이가 든 어르신들이 뭔가 기억력도 감퇴하시고 좀 뭔가 인지 능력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런 거 말고도 사실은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부정적인 어떤 정보보다 긍정적인 정보를 더 많이 받아들이는 건 사회적인 지각의 어떤 이득이 되는 양상인 거잖아요. 저희가 사실 살면서 막 부정적인 감정이 막 들끓을 때가 있는데 나이가 들면서 그걸 자연스럽게 조금 더 긍정적인 감정에 스스로를 많이 이렇게 땡겨가는 거죠. 노출시킨다는 표현은 조금 어색할 것 같고 아무튼 그러면 사실 우리가 긍정적인 정보나 감정에 더 많이 노출이 되고 그걸 더 많이 인지를 하는 게 살면서 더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러한 이득도 나이 든 분들한테 있구나 라는 걸 이 글을 통해서 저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거를 염두에 두고 선지를 읽어보면서 한번 답을 찾아볼게요. 1번 Social perception in old age. It's not all bad news. 자, 나이 든 사람들, 어떤 늙은 나이에서의 사회적 지각. 이거는 뭐 모든 게 다 나쁜 뉴스는 아니에요. 나쁜 소식은 아니에요. 자, 지금 이게 뭔가 우리가 말하는 뉘앙스랑 되게 연관이 잘 돼 있죠. 우리가 나이 들면 사회적인 지각 능력이 떨어져요. 안 좋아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긍정적인 감정적 정보를 더 많이 받아들여요. 이거는 좋은 겁니다. 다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요. 아, 여기서 답은 1번이겠구나 하고 골라주실 수 있겠죠. 자, 아래 거 쭉 같이 읽어볼게요. Blocking out the negative sharpens social skills. 자, 부정적인 것들을 block out 이렇게 내치는 거잖아요. 막아버리는 거니까. 그렇게 하는 거는요. 사회적인 스킬을 sharpen, 날카롭게 잘 가다듬어 줍니다라는 건데 지금 여기에서는 우리가 나이가 듦에 있어서 이런 변화, 사회적 지각 능력의 변화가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 키워드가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이건 답이 될 수 없고 Lessons on lifelong goals from senior achievers. 자, 시니어 하면 좀 나이가 든 연세가 드신 분들을 저희가 시니어라고 많이 칭하는데 그런 시니어분들, 시니어 성취자들로부터 얻는 어떤 삶을 관통하는 목표의 교훈이라는 건데 지금 어떤 걸 성취하신 분들의 교훈, 삶의 교훈 이런 걸 저희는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Getting old, a road to maturity and objectivity. 나이가 드는 것, maturity 하면은 성숙해지는 거죠. 성숙과 그리고 objectivity 하면 객관성이죠. 객관성으로 가는 길이라는 건데 지금 어떻게 더 사람이 성숙해지고 더 객관적이 되고 이러한 정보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어요. Positive mind and behavior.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행동. Tips for reversing age. 자, 나이를 역행하는 팁. 그러니까 저희가 막 웃으며 사세요. 웃으면 복이 와요. 나이가 들면서 좀 더 뭐 잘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면 저희가 좀 더 나이를 역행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건데 이 선지의 뜻은 저희가 지금 그렇게 함으로써 이게 먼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positive mind나 어떤 positive emotional information에 더 많이 이렇게 notice 하게 되고 그게 지금 자연스러운 나이 드는 특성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뭐 나이를 역행한다 이런 표현은 어울리지가 않죠, 여기서. 그래서 답은 아까 봤던 1번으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이 문제 한번 같이 봤는데 좀 설명이 도움이 되실란가 모르겠어요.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시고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보시느라 너무 고생하셨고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